중삼 고일 컴퓨팅 사고력 파이썬입니다. 컴퓨팅 사고력 레벨 일은 열 개의 과제로 구성됩니다. 다섯 번째 과제입니다. 다음과 같이 총점과 학생 수를 키보드로 입력하고 평균값을 구하여 출력하는 코드를 작성하시오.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나타내며 반올림은 라운드 함수를 사용합니다. 문제를 파악합니다. 총점과 학생 수를 입력합니다. 반올림하기 전이 평균과 반올림을 한 평균을 출력합니다. 인풋은 총점과 학생 수입니다. 아웃풋은 반올림하기 전이 평균과 반올림을 한 평균입니다. 문제 분해를 합니다. 총점을 입력합니다. 학생 수를 입력합니다. 입력한 총점을 학생 수로 나누어 평균을 구합니다. 평균을 반올림 없이 출력합니다. 평균을 반올림하여 소수점 두 자리까지 출력합니다. 해결책을 구상합니다. 총점을 입력하고 정수로 변환하여 변수 총점에 저장합니다. 학생 수를 입력하고 정수로 변환하여 변수 학생 수에 저장합니다. 총점 나누기 학생 수의 결과를 변수 평균에 저장합니다. 먼저 평균을 반올림 없이 출력합니다. 그 다음에 평균을 반올림하여 소수점 두 자리까지 출력합니다. 이제는 알고리즘을 작성합니다. 여기서 영어 인풋은 키보드로 입력한다는 것입니다. 총점과 학생 수를 입력합니다. 정수로 변환하는 것을 생략하여도 됩니다. 화살표 기호는 오른쪽의 결과를 왼쪽의 변수에 저장하는 기호입니다. 총점 나누기 학생 수의 결과를 평균에 저장합니다. 영어 아웃풋은 화면에 출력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평균을 출력합니다. 평균을 반올림하여 출력합니다. 알고리즘을 구조도로 표현했습니다. 평균 계산의 모듈은 네 개의 모듈로 구성되었습니다. 모듈 일에서는 총점과 학생 수를 입력합니다. 모듈 이에서는 총점을 학생 수로 나누어 평균을 구합니다. 모듈 삼에서는 평균을 반올림 없이 출력합니다. 모듈 사에서는 반올림을 한 평균을 출력합니다. 알고리즘의 일 번 부분을 파이썬 코드로 작성했습니다. 알고리즘의 화살표가 코드에서는 대입 연산자로 바뀌었습니다. input 함수의 결과를 정수로 변환하기 위해서 integer 함수로 감쌌습니다. 즉, 인풋으로 입력하는 것과 정수로 변환하는 것을 하나의 라인으로 작성한 것입니다. 알고리즘의 이 번 부분을 파이썬 코드로 작성했습니다. 나누기 연산자로 평균을 구하고 저장했습니다. 첫 번째는 평균을 그냥 출력합니다. 그 다음은 반올림을 하기 위하여 라운드 함수를 사용했습니다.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출력하게 했습니다. 전체 파이썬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요점 정리입니다. 총점과 학생수는 계산이 필요한 정수 데이터입니다. 평균은 총점 나누기 학생수로 구합니다. 반올림은 라운드 함수로 구합니다. 복습 과제입니다. 과제와 비슷한 유형입니다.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복습 과제 풀이는 블로그 낭만독타 코딩랩에 가시면 중삼 고일 복습과제 풀이에 있습니다. 자료 출처입니다. 감사합니다. 중삼 고일 컴퓨팅 사고력 레벨 일 위 다섯 번째 과제였습니다.